뒤에 포스트도 많은 질문이 있으니까 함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교창 선수에게 도착한 질문입니다. 교창 선수님, 운동 쉬는 날에 뭐 하시나요? 하셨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한데요. 우리 사직의 조인성.
어, 아니 뭐 쉬는 날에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뭐 다 같이 뭐 피씨방을 간다든가 <laughs> 뭐 이제 뭐 롤토체스라는 게임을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게임을 주로 하시고.
예.
네, 게임하면 또 이런 게임도 있지 않나요? 여기 보니까 즉석에서 붙여준 질문인데요. 이상민 감독님에게도 암바 가능? 뭐, <laughs> 네. 아, 이런 팬들이 적은 겁니다. 제가 뽑은 게 아니라. 예.
아니 저는 뭐 괜찮은데 감독님이 허락을 해주시면 언제든지 예, 준비되어 있습니다.
암바 게임 준비되어 있다고요? 예, 지금은 좀 그렇고 다음에 너튜브로 한번 다음에 보여주시는 걸로.
우승하고 예, 한번 해보도록.
아, 우승하고 세레모니로. 아, 우승의 보고 감독님 괜찮으시겠습니까?
어, 그럼요. 네. 운동하는 거 좋아해주시면
네, 네, 맞습니다. 교창 선수 꼭 우승해서 세레모니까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질문 가볼게요. 숀롱 선수의 질문입니다. 한국 생활 N차 가장 좋아하는 혹은 가장 즐겨 먹는 K-food가 무엇인지 궁금해하네요. 네, Korea food best select.
Kimchi.
김치?
Yeah, I love kimchi.
오, 왜, why?
I don't know. Uh, last year was like my first time really trying it, but uh, I fell in love with it. Even when I'm at home, I eat a lot of kimchi. So,
어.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저, 작년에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자기랑 잘 맞아가지고 집에서도 혼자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이런 비유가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 선수분들 중에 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 김치와 좀 비슷한 매력을 가진 선수가 있다면, 예, 사랑하는 선수. 어허.
Choi. I love Choi, but sometimes it gets a little too spicy.
가끔은 너무 맵다고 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디로 튈지 모르는 초이 선수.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숀롱 선수 퀴즈 함께 하셨고요. 자, 다음 Q and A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신명곤 코치님께 도착한 퀴즈입니다. 이 선수는 <laughs> 내가 슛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선수가 있다면, 아, 다들 질문이 날카롭습니다. 네, 갑자기 뜸을 들이시면서 <laughs> 옆에, 예.
네, 저희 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오. 그, 그러면 타 팀은 좀 위험할 수 있고요. 예, 예. 오늘 선수 시절에 뭐 이 선수는 내가 이길 수 있었을 것 같다.
그렇게는 제가 슛을 너무 못 넣어가지고.
여러분, 위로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laughs> 네, 코치님의 유머러스한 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가볼게요.
자, 이번엔 또 어떤 선수의 질문 도착할까요? 우리 선수들 여준형 선수에게 도착했네요. 농구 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어떤 직업을 선택하셨을까요? 라는 질문이 도착해 있습니다. 여준형 선수 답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경찰관이 꿈이었습니다.
네, 갑자기 기침을요?
네, 경찰관이 꿈이었습니다.
어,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어렸을 때 좀 멋있어 보였어요, 경찰관이. 그래가지고
어, 어렸을 때. 그럼 다시 태어나도 그 농구 선수와 경찰관이 있어요. 선, 선택은? 하나, 둘, 셋.
농구선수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 아, 그래도 멋지게 그 경찰관이 됐다 생각하시고 경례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약간 보너스 짤로. 경례! 아, 여러분, 충성 한번 해주세요. 충성! 네, 저쪽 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감사드리고요. 다음 질문 가볼게요. 우리 선수들과 함께하는 Q and A. 이규석 코치님께 도착했습니다. 질문이에요. 해설위원으로 팀 밖에서 볼 때랑 코치로 와서 팀 안에 볼 때 KCC 팀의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요? 뭔가 분석을 요구했습니다. 네. 자, 코치님.
뭐 큰 차이는 없고요. 뭐 좋은 선수들이 올 시즌 어떻게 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혹시 기대가 되는 선수가 있거나 애착하는 선수가 있다면요?
아니 뭐 전부 다 다 잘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올 시즌에 어떻게 멋진 플레이를 보여줄지 저 코치로서도 기대가 됩니다.
네. 혹시 뭐 코치님으로서 우리 팀은 이렇게 좀 가야 되겠다 하는 뭐 그런 메시지를 전달한 게 있다면?
감독님 말 잘 듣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 이상민 감독님의 어깨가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질문 가도록 할게요. Q and A. 네, 바로 이상민 감독님 질문이 도착했습니다. 자, 감독님이 생각하는 이번 시즌 KCC의 색깔은 무엇인지, 선수들에게 가장 자주 하는 말은 무엇인지 질문이 도착했습니다.
어, 글쎄요, 뭐 당연하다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 주위에서 다 우승을 해야 되는 멤버고 전부 다 어, 정말로 그 주위에서 다 슈퍼스타라 팀이라고 말을 하는데 어, 뭐 사실 선수들 뭐 어, 기본기부터 최근에 말 많이 하는 게 기본을 좀 지켜.